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월 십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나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욥기 칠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칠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주의 눈이 나를 행하실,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이, 없어진 같이 스올도 내려가는 자는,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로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어제 본문이었던 육 장 이십사 절의 마지막에 욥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잠잠하리라. 묵묵하게 감당하겠다라는 욥의 의지를 담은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기 자신에게 내려진 재난을 필연적으로 본인이 감당해야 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상황은 자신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고용되어 하루의 노동량을 묵묵하게 감당해야 하는 품꾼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뜻하신 가운데 묵묵하게 순종해 가시고 감당해 가시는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 보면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 사회에 있어서 품꾼의 노동 시간은 특별히 규정이 되어져 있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날이 밝거나 해가 뜰 때 일을 시작하여 해질 무렵에는 노동이 끝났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꾼에게 있어서 해가 저무는 것은 단순히 일을 종결하는 것 이상의 힘든 자신에게 내려졌던 고역 그리고 노동에서부터 해방되어지는 안식과 평화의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욥이 지금 이 절에 종과 품꾼은 저녁 그늘과 그, 그들의 삭슬 바란다 라는 것이 자신들에게 내려진 힘든 노역들과 노동과 어려움들이 이제 저녁이 되고 해질 무렵이 되면 그것으로부터 해방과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그러한 품꾼, 품꾼들과 종의 심경에 자신을 비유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에게 당한 고난의 때가 속히 끝나기를 소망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삼 절 사 절 말씀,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지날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고대 히브리 사회에서 품꾼들은 낮에 일을 하다가 그들이 저녁 때가 될 때에 자신들의 고역과 노동이 해방되어지고 안식으로 가게 되는 그러한 마음으로 갖고 있는 것이 해가 지는 것인데, 지금 삼 절 말씀 보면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이 됐다. 욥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달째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욥은 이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고난이 지속성을 가지고 있고 가중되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마음의 고백을 여러 달 그리고 고달픈 밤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루의 끝을 다 마-, 자신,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의 삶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평안 가운데 있어야 될 그 밤이 고달픈 밤이 되었다라는 것으로 보아 욥이 지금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재산과 소유의 상실, 육체적인 질병, 그리고 친구들과의 갈등, 친구 관계의 갈등, 이러한 풀리지 않는 고민으로 밤새 뒤척이는 듯한 그런 고달픈 밤을 욥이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욥의 육체적인 질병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어져 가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그의 육체적인 어려움들이 계속적으로 쌓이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이 없이 보내는구나.
찰나 같은 인생의 덧없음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보통 고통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또 고민거리가 있고 마음에, 어, 마음의 갈등이 있을 때에는 시간이 매우 더디 가는 듯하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방금 읽은 구절의 의미가 내가 나에게 시간이 빨리 간다라는 이런 의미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고통의 시간이 아무런 진전이 없이 무가치하게 절망으로 빠르게 흘러가고 있음에 대한 한탄의 내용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엘리바스를 향한 욥의 변론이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지금부터 읽을 칠 절부터는 하나님을 향한 욥의 독백, 하나님을 향한 욥의 마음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면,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욥의 현재 상황은요, 감히 행복을 기대하지 못하는 절망의 십 년에 빠지고 있는 듯한 상황입니다. 팔 절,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욥의 육체적인 질고가 악화되어 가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도 희박해져 가고 있음. 다시 말해 욥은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지금 위급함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십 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스올이란 깊은 음부를 나타내는 단어로 죽음을 의미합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자신의 현재 상황이 깊은 심연, 죽음으로 내려가 다시는 올라오지 못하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모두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죽음을 피하거나 죽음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상황이 일 년, 이 년 왜 이렇게 우리가 두려움과 무서움 가운데 지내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권세를 잡은 사단과 마귀의 그러한 영향력 아래 우리는 세상에서 늘 유혹받고 또 그러한 영향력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자들로서, 신앙을 가진 자들로서, 우리는 주님을 믿는 자들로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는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분명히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이제 끝에 죽음을 누구나 맞이하게 될 텐데, 우리의 인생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시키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가득한 나라에서 부활의 영광과 또 영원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부활하실 예수님과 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삶에 있는 고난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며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며 고난과 고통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고난과 고통은 죽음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욥이 지금 죽음에 대하여 바라보게 되고 또 죽음을 두려워하며 죽음 가운데 나아가는 그러한 욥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소망으로 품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과 고통 가운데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두란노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귀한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부활하실 예수님을 소망으로 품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있는 고난이라는, 고통이라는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를 소망함으로 승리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삶이 모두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저희 가운데에 새로운 호흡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이 새로운 생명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읽어가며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고통과 고난 가운데 또 생각하지 말아야 될 죽음과 생각하지 말아야 될 잘못된 것들을 바라볼 때가 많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고난과 고통은 죽음의 그림자일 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선하신 방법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일터와 또 섬기는 두란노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요, 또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귀한 하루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소망, 예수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움과 죽음, 그러한 권세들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고난과 고통이 죽음의 그림자일 뿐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에서 벗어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 소망으로, 귀한 소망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하나님, 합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희망합니다. 오직 주님 소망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반대하는 자를 주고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 주님의 신을 하나님 우리에게 빛이요 소망이신 예수님 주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